할렐루야. 귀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앞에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요, 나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예전의 찬양이니까 한번 들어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아멘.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우리에게는 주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또 주님의 구원이 있고 우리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없는 이 은혜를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남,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아멘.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만나는 장면인데요. 그 베드로가 어부 생활을 했던 그 갈릴리에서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하신 후에 식사를 마치고 베드로에게 묻는 장면이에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시몬은 베드로의 본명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면서 본명으로 부르신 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만나셨을 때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만나셨을 때 이렇게 얘기하셨죠. 말씀해 보니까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자, 게바 이 뜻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돌이라는 뜻도 있고요, 반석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의미의 아람어 베드로는 헬라식으로 음역한 건데요. 다시 말해서 반석이라는 그 게바라는 의미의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항상 베드로라고 부르셨는데 이날만큼은 부활하시고 나서 베드로를 봤을 때 아, 다시 시몬이라고 부르셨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 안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물으신 이유가 있는데요. 믿음으로 살지 못했던 베드로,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부인했지요. 살기 위해서 자신은 저분을 모른다라고 세 번이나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부인했던 베드로. 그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이라고 시몬아라고 불렀을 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처음 만났을 때를 예수님께서 상기시켜 주시기 위해서 시몬이라고 부르지 않으셨나 생각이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반석 같은 믿음의 베드로를 기대하시면서 새로운 이름을 주셨지만 베드로는 그 이름을 버리고 예수님이 그냥 돌아가신 줄 알고 어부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오셔서 시몬에게 다시 이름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제자의 길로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마음에 예수님께서 다시 베드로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름이 있지만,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이 있지만 이 이름보다도 먼저 되는 것은 주님의 자녀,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을 잊어버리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늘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다시 명령하시는 것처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셨듯이 우리도 우리가 속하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고요. 그들을 가르쳐야 되고 그들을 먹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크리스천들의 믿음이고 사명이고 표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그 사랑을 나누어 줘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아, 필리핀 선교 지난주에 다녀왔지만 그 영상들을 보면 우리는 가지 못했어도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가서 나누어주고 입히고 먹이고 교회를 지어주고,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을 나누어주고 또 먹이는 귀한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 능력 없는 우리에게 아무 하나님께 주신 그 사랑만 받고 아무것도 베풀지 못했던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라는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서 그 말씀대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